아, 아, 자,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아, 아, 주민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마을 이장, 이장 준입니다. 우! 네, 여러분, 에, 오늘도 이렇게 어, 아침 오전 어, 삼십, 열 시 삼십일 분에 찾아주신 우리 어, 마을 주민 여러분들 반갑고요. 예고 드린 대로 어, 이번 반상회 손님분들을 대거 모셨습니다. 자, 트리플에스 어서 오세요. 네, 인사 부탁드릴게요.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Hi 트리플에스! 안녕하세요, 트리플에스입니다. 와우! 자, 오늘은 이제 이웃마을에서 오신 우리 트리플에스 여러분들과 함께 주간 반상회 안건을 해결해 볼 시간이 왔는데요. 일단 우리 첫째 언니가 누구시죠? 아, 유연 씨가 공일 년생.
아, 맞아요.
네, 그쵸. 그리고 또 이제 막내가 서아 씨가 십구 년생.
네.
네. 근데 이제 사실 이렇게 우리가 마을 반상회 어, 안건에 대해서 얘기를 할 때는 우리 나이 차이가 아홉 살 나잖아요. 근데 아홉 살 나면은 우리가 편안하게 얘기를 못 해요. 그러니까 지금부터 우리가 오늘 반모를 할 겁니다. 네, 저 포함이요. 저한테도 반말로 해주셔야 돼요. 알겠죠? 어우, 눈이 너무 많다, 근데. 어우, 저한테 반말로 해주셔야 돼요. 알겠죠? 자, 그럼 쓰리, 투, 원 하면은 반모 시작합니다. 쓰리, 투, 원. 그래, 얘들아. 어, 어, 그래.
알겠어.
우리가 이제 어, 마을 반상회에서 안건을 한번 해결해 볼 거야. 알겠지? 어, 스물네 명 목소리 맞아, 이거? 어, 반상회 한번 해보자. 좋아! 좋아, 그래. 어, 자, 그러면은 우리 블루팀부터 한번 해볼게. 자, 혹시 이거 뽑고 싶은 사람 있니?
우리 막내가.
어, 그래, 그래, 그래. 서아야, 하나만 한번 뽑아봐.
비지엠 깔아주면 안 돼요? 깔아주면 안 돼?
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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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밤. 어, 열어서 보면 돼.
읽으면 돼.
어, 읽으면 돼.
다 같이 생활하면서 스물네 명에서만 나올 수 있는 에피소드들이 많을 텐데 최근 가장 기억나는 에피소드가 있다면 무엇인가요?
어, 서아가 대답해줘.
제가요?
어, 제가요는 존댓말이잖아.
내가?
어, 어, 이제 존댓말 쓰면은 아쉽게도 한 명씩 이제 아웃될 거야. 어. 그러니까 반말, 반모를 해줘야 돼, 알겠지?
알겠어.
어, 어, 그래, 서아야, 뭐 재밌는 에피소드 하나 있을까? 아니면은 나는 정말 궁금한 건데 아마 우리 팬분들도 굉장히 궁금해할 건데 이렇게 스물넷이서 가면은 헤어 메이크업 샵인을 몇 시에
아, 오늘 얘기해줘.
어.
다섯 시간.
다섯 시간을 잡아? 어, 그럼 몇 시부터 가는 거야, 그러면은?
새벽.
새벽?
두세
두세 시? 그러면은 일어나는 시간 한 시간 전까지 하면은 잠을 거의 못 잤겠다, 오늘.
맞아.
아.
맞아.
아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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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내자. 어. 많이 벌자, 트리플에스. 어. 자, 그러면은 이번에 또 블루팀에서 한 명 또 누가 뽑아볼래? 그럼 여기 블루팀에서는 한번 뽑아볼래? 그래, 내가 이 층 뒤, 야, 거기 내가 가기 무서운데. 어, 자, 여기 한번.
띠로리로리.
어, 내가?
어.
오. 블루핑크 다 나왔어.
아.
스물네 명이라 의견이 다를 때도 많을 텐데 어떻게 의견을 조율하나요? 음. 우리는 조율을 안 해.
아, 조율을 안 하고?
조율을 안 하는 것 같지.
어, 그러면은 약간 약간 밥 같은 거 고를 때 사실 되게 의견이 많이 나뉘잖아. 그럴 때는 어떻게 해, 혹시 그럼?
그럴 때는 그냥 크게 그냥 다 따로따로 시키는 거 같아.
아, 진짜 약간 뭐 그 종류만 살짝 한식, 양식 요렇게만 해가지고. 야, 스물네 명 정말 어, 대단하다. 나 솔직히 지금 너네랑 싸움 질 것 같아. <laughs> 너무 무서. 나 내 눈앞에 눈이 지금 사십팔 개잖아. 눈 세 개 없지, 그치? 어, 어 너무 무서워 지금. 어. 그러면 우리 블루팀 마지막 하나는 누가 보? 시온이가 한번 뽑아볼래?
어.
어?
어. 어. 귀여워.
완전체 이십사 명이 모인 첫 활동인 만큼 조직력이 중요할 것 같은데 서로 친해지는 방법이 궁금해요. 라는 음. 질문.
오, 조직력.
조직. 조직. 나는 서로 가장 빨리 친해지는 방법은 먹는 거 아닐까.
같이 먹는 거?
같이 먹고.
어.
같이 먹는 거랑 숙소 생활하는 게 아무래도 빨리 금방 친해지는 것 같아.
어, 같이 먹는 거. 그러면은 최근에 멤버들이랑 같이 맛있게 먹었던 음식이 뭐가 있을까?
어. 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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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기 먹어서 삼겹살.
삼겹살. 삼겹살 너무 맛있었어요.
오.
맛있었어?
와, 근데 시온이는 되게 눈 감고 들으면은 애기 같다. 미취학 아동 목소리 같아. 어, 목소리가 너무 애기 같다 진짜. 아, 그래. 그럼 앞으로도 조직력, 트리플에스의 조직력 많은 기대를 해볼게 한번. 자, 이제는 핑크팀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 아, 가리면 안 되겠다. 뒤로 갈게.
어.
아이, 아니야, 다 돈 받고 하는 건데 뭐.
Sweet하다.
어. 자, 그러면은 우리 핑크팀에서는 누가 한번 뽑아볼까?
나.
어, 그래.
고마워요.
그래.
네, 감사합니다. 아, 이게 뭐야? 응?
왜, 왜, 왜?
보여주고 싶지만 아직 보여주지 못한 매력이나 개인기가 있을까요? 어? 어?
어, 보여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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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줘.
어. 언니 때가 왔어 이제. 한번 먼저 당해보실래요?
어, 좋다.
어? 이제
아니, 나 판단을 해줘.
어, 어떤, 어, 어, 어.
나 봐봐. 아, 가까이서 봐야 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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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와, 이거.
카메라에 대만.
네, 나와요?
어, 이제 나오고 있어, 나오고 있어, 나오고 있어.
나왔어요? 나왔어요?
어, 잠깐만.
언니 좀 뭔가 오래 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생동감이 좀 안 담기는, 한, 다시 한번 내가 봐줄게. 여러분, 어.
이거 신기하다.
오! 동공지진 개인기.
와, 동공이 이렇게 떨려.
난 몰라!
와, 그거, 그거, 어떠, 그거 어떻게 하는 거야?
난 몰라! 이걸 보여주다니. 나도 모르겠어.
아, 진, 약간 속으로 좀, 어? 힘들, 힘든 생각을 하면 그렇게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 나도 모르겠어.
아, 그래? 근데 막상, 막상 진짜 당황하면 안 떨리는데 그냥 대단하구나.
아,
매직아이구나, 매직아이.
네.
고마워.
어, 좋아, 좋아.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또 누가 뽑아볼까? 또 뽑고 싶은 사람 있을까?
저예요.
어, 그래. 신이.
네.
그래.
존댓말?
어, 반말해야지, 신이야.
반말해야지. 오케이.
어.
오케이.
어, 구수하다, 너.
트리플에스 언니들 뮤비를 녹음할 때나 노, 어, 노래를 녹음할 때 어려운 점이 있나요?
아, 그치.
오, 녹음할 때.
어려운 점.
이번에 녹음할 때 힘들었잖아.
얘들아 있어?
뭐야?
뭐야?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아, 난 아, 녹음할 때 힘들대.
어, 신이.
어, 사실 그 우리 멤버 소현 씨도 그, 아, 소현도 그 작곡 했잖아요.
아, 어.
우리 이번에 앨범 노래도 나왔어요.
어.
근데 그 발음이 외국인 때문에 발음이 진짜 어려워.
음.
어쩔 수 없어요. 진짜 눈물도 나와요.
어.
그게 제일 힘들어요. 발음.
발음이. 그치. 아무래도 우리 트리플에스에 또 외국인 친구들도 많다 보니까 발음 같은 거 있는데, 근데 주변에서 또 한국인 멤버들이 많이 도와줄 거니까 앞으로도 한국어 파이팅 해보자고.
네.
그래.
파이팅.
아자아자 화이팅!
파이팅!
자, 그러면은 이제 또, 어, 연지가 자꾸 눈을 피하네. 왜 그래, 연지야?
걸렸다.
연자 가자.
어.
가자.
가자, 가자.
연지야.
연지야, 네 옷 색깔이 제일 튀어, 여기.
완전 잘 보여.
맞아. 어, 핑크.
오, 핑크, 핑크.
핑크.
나이스.
돌려. 어.
우와. 멤버들의 번호가 완전 뒤바뀐다면 어떨 것 같아? 예를 들어서 지연 언니가 에스 원, 그리고 서연 언니가 에스 이십사.
대박.
우와.
에스 원, 에스 원, 에스 원.
근데 신이 언니 어, 어떨 것 어떨 것 같아? 어떨 것 같아?
어, 어떨 것 같아?
음,
내가 에스 원이라면?
약간
왜 웃어? 왜 웃어?
어.
왜, 왜 이렇게 당황해?
어, 약간 상상이 좀 안 될 것 같은데.
상상이 안 돼.
그치? 약간 하극상 느낌이겠지? 음. 그러면 약간 지금 바뀌었다고 생각하고 한번 연지가 말을 걸어봐 한번.
언니 마지막에 들어봤잖아.
어, 어, 어이구, 어이구, 뭐야, 뭐야.
아니야, 밀치가 아니야.
아, 지금 마지막, 마지막.
나 밀치는 거야, 나 마지막.
마지막 S, 마지막 멤버라고. 그냥 언니한테, 그러면은 언니한테 잘하자 이렇게 한번 해봐요.
와우. 잘하자.
무섭다.
아, 근데 정말 이렇게 스물네 명인데도 친하니까 이런 장난칠 수 있고 조직력과 단합력이 좋기 때문에 트리플에스가 앞으로 더욱더 승승장구할 거로 나는 생각을 해. 아자아자 화이팅이야 우리.
아자아자 화이팅!
아니 원래 사실 이 이번 코너 모여봐요 준이의 숲에서는 사실 반모를 가장 못 지킨 한 명이 엔딩 때 이제 그 방송 고지를 하는데 아. 근데 약간 트리플에스는 다 고만고만하게 반모 못한 것 같아가지고 어 그래서 한번 이번에는 특별하게 스물네 명이서 한꺼번에 단체로 방송 고지를 했으면 해. 저거를 어, 한 입 한 목소리로 읽어줘야 돼.
할 수, 할 수 있다.
할 수 있지?
천천히.
할 수 있어.
우린 할 수 있어.
어, 근데 일단 그 전에 아직 카메라에 다 못 담긴 멤버들이 많다고 지금 댓글들이 올라오고 있어가지고 어디서부터 갈까요? 근데 어디부터가 편하세요? 한 명씩 그런 거 하면은 이쪽부터? 혜린이부터. 혜린이부터 간단하게 뭐 손인사 뭐 잘 부탁해요 이런 거.
잘 부탁해요. 아. 웨이브 안녕.
어, 뭐.
안녕.
윙크 하트도 괜찮아. 어.
화이팅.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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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윗줄.
말도 하셔도 돼요.
어, 말도 해도 돼, 얘들아. 너네 다 마이크 찼잖아.
오케이. 자, 어, 이렇게 짧게나마 스물네 명의 매력을 만나보았고, 자, 이제 어, 결전의 시간이야. 이 수많은 글자를 한 글자, 한 토시도 안 틀리고 트리플 S의 단합력을 보여줘야 돼. 알았지?
네.
자.
아,
그래. 응, 그래, 그래. 음. 자, 그럼 내가 둘, 셋 할게. 자, 둘, 셋.
오월 팔일 수요일 오후 여섯 시 이십 분 엠비씨 M, 밤 열두 시 엠비씨 에브리원 채널과 유튜브 올더 케이팝에서 주간아이돌 트리플에스 편 본방사수해주세요.
아, 대박이다. 자, 그러면은 우리 주민분들 저희는 다음 반상회 때 또 만나요. 마지막 인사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트리플에스였습니다.
바이바이.